지디아이엔지. 네, 보조가 됐어. 이게 차가, 차가 보면 여자들이 더 깔끔할 것 같아도 타보면 안 그래. <laughs> 남자들이 더 깔끔해, 차가.
음.
느낌을 예, 예, 얘기해.
그대로 있는 대로만 말씀하시면 되고요.
아, 제가요? 아, 이거.
연비, 연비 한 번만 더 찍어보시겠어요?
이거 저거 저거.
지금 칠 점 오 킬로미터?
예.
예, 한번 운행해 보시겠습니다.
예.
천천히 내려가요. 높아요. 천천히 내려가세요.
그게 아까 다 걸리더라.
예, 예, 천천히, 천천히. 차 그렇게 갖고 또 저희한테 변상하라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우회전, 또 우회전 하시고. 지금까지 운행하셨던 거하고 차이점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회전.
스타트 할 때.
아, 운전이 터프하신데?
저요?
예.
네.
<laughs>
이게, 이게 원래 새 차여가지고 감이 잘 모르겠네.
네, 그렇죠. 새 차죠. 예, 감히. 이래서 엑셀 한번, 엑셀 한번 떼보시겠어요? 미리 떼세요. 차 신호 걸렸었잖아요.
예.
근데 차가 지금 계속 밀고 올 거예요.
예.
이 감을 아셔야 돼요. 근데 그 전에는 이 감을 모르시고 그냥 신호 있는 데까지 그냥 밟고 오신 거예요, 엑셀을. 근데 떼셔도 지금 여기까지 다 오잖아요.
아, 아, 그러네요.
차 밀고 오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laughs> 그 감을 지금, 예, 모르시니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또 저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 차는 워낙 그, 그래도 가솔린 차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연비 체크 위주로 한번 운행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우회전. 항상 엑셀에서 먼저 발을 떼십시오. 신호 걸리거나 이런 데서는 미리 떼셔도 끝까지 밀고 가거든요.
아, 얘가요? 아, 이 차가 그냥 간다는 거죠?
네, 그럼요. 그렇죠. 차 계속 밀고 가죠.
음,
스타트, 스타트가 터지잖아.
스타트 지금 엄청 빨라요. <laughs>
딱 늦게 출발했을 때.
음,
근데 그쵸.
음, 그런가 보네요. 속도감이 확 안 떨어지네요. 아, 맞아요.
예, 지금까지 별다른 생각 없이 이 차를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제 이게 장착했기 때문에 달라졌어요.
음,
예.
음,
다음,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 할게요. 예, 예. 지금 좌, 좌회전 신호 있죠? 거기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네.
음, 항상 신호에서 미리 떼시고 엑셀을 또 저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오르막을 올라갈 때 알피엠을 보시거든요.
예, 저도 보긴 하는데.
네. 근데 그 전에 얼마나 지금 나오는지 잘 모르시죠?
예. 알피엠이요?
예.
예, 제가 세게 밟았을 때 확, 이게 뭐지?
어.
확 올라가긴 하더라고.
<laughs> 예, 예.
기름 많이 먹게끔.
지금 한번 밟아보세요. 그렇게까지 안 올라갈 겁니다, 알피엠이.
아, 그러네요.
그렇죠.
사 막 오 가는데.
<laughs> 네.
예, 맞아요.
<laughs> 바로 그 차이점입니다.
음, 기름 덜 먹는 거잖아요.
음. 그런 이제 덜 먹죠. 당연히 덜 먹죠.
예.
여기가 이제 팔십 도로거든요.
네.
아, 정속 주행을 하시면서 끝까지 한번 가보실게요. 그래가지고 돌아오시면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럼 연비가 어느 정도 변할 거예요. 어느 정도.
이게 변해요?
예. 그럼요. 연비가 이제 올라오겠죠.
음,
지금 그게 칠 점 오 킬로미터 누적 정보예요.
네.
그런데 여기를 갔다 오시면 어느 정도 변화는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 한번 체크해 보시게.
네.
원래 이 차 순정 상태에서 본인이 약간 그 의식을 갖고 생각하셨으면 지금 변화를 많이 느끼실 텐데, 그전에 그냥, 그냥 별로 생각 없이 운전을 하셨기 때문에 변화가 별로 차이 안 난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조리에서 가봐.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탄력하고 스타트는 이미 바뀌었어요.
팔십오.
십오로 가도 팔십은 안 찍혀.
음, 그렇죠.
네.
카메라 거의 안 나와 있어요. 여기 거의 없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부터는 오르막이에요. 그죠?
네,
그럼 엑셀 한번 떼보세요. 차, 속도 확 안 떨어집니다. 천천히 떨어져요. 이게 밀어주는 힘이거든요.
음,
원래는 좀 떨어집니다. 오르막에서는.
그러네요.
음.
네, 맞아요.
<laughs> 원래 이 차는 힘이 괜찮아요. 힘이 좋은 차예요. 힘 딸려 그런 건 없었, 없었을 거예요. 그죠?
아니요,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에어컨 틀고 가면 있더라고요.
어느 오르막에서는 그럴 수도 있죠.
네, 에어컨 틀고 가면 이게 딸린다는 느껴, 느껴져요.
예, 예.
제가 맨날 타니까.
예, 이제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조금씩 다름이 느껴지신가요?
네, 느껴지네요.
억지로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부드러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막 이렇게, 그 뭐지? 해봐서.
그리고 지금 엑셀을 거의 많이 안 밟으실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살짝만 대고 있어도 충분한 속도 나옵니다.
저 막 삼십 도로에서 해보면 이게 속도가 팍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지금까지 운행하시면서 연비 한 번도 리셋 안 하셨죠?
리셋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셨죠?
네.
그러면 누적이 어마어마하게 쌓였다는 거예요.
음.
지금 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탈 동안 누적이 쌓여있는 겁니다.
음. 이거 조금 오르네요.
지금 올랐어요. 칠 점 육 나왔습니다.
음.
<laughs> 이 단거리 갖고 저 정도 올라올 수가 없어요. 연비가 저렇게 원래 안 나옵니다. 이 정도 거리 가지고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칠 점 팔까지만 나와도 엄청 나온 겁니다. 우리 집사람은 이렇게 운전 터프하게 못 하던데.
그래요?
<laughs>
아, 참. 운전하는 거 좋아하는 편인가 보네.
그러니까요. 운전 잘하시네요.
네. 네, 저는 좋아하는
예, 잘하셔. 여기서도 내리막이거든요. 엑셀을 뛰셔도 됩니다. 끝까지 아마 차고 하시고 저기 끝에서 이제 유턴하시면 되는데 내리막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서는 엑셀을 그냥 뛰셔도, 예, 쭉 밀고 갈 겁니다. 뒤에 차만 없으면 굳이 엑셀 밟을 필요 없어요. 계속 가잖아요. 그죠?
맞아요.
예. 그래갖고 저 신호에서 유턴하시면 됩니다.
이게 싫어요?
예, 이 신호에서 유턴하시면 돼요. 이제 한 우리가 한 칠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거든요.
음.
근데 연비가 지금 칠 점 육 나왔어요. 이 정도 거리 갖고는 사실 연비가 이렇게 향상이 안 됩니다, 원래.
음.
근데 많이 나, 잘 나온 거예요, 지금.
음.
기본적으로 연비가 나오려면 삼십 킬로미터 이상은 좀 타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전기차에도 다는 건가요?
아니요, 전기차를 못 따라요.
아, 그냥 휘발유하고 경유하고.
휘발유, 경유, 뭐 엘피지, 뭐 포크레인, 트랙터, 콤바인 다 들어갑니다. 전기차만 안 들어가요. 그래서 돈을 한 백만 원 벌 걸 한 팔십밖에 못 벌고 있습니다.
음.
전기차만 들어갔으면 백을 다 벌 수 있는데 지금은 칠 점 칠까지 연비가.
사실 이제 이렇게 비가 오고 노면이 젖어 있으면 연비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예, 여기서는 엑셀을 뛰셔도 되고요. 계속 내리막에 갖고 밀고 내려가 버리거든요. 좌회전 하시면 되고.
좌회전이요?
네. 제가 현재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한 건데 연비가 칠 점 칠 이 정도면 비 오는 노면이 젖어 있어도 굉장히 잘 나왔네요.
네. 음.
이 짧은 거리는 사실 연비가 그렇게 잘 나오진 않습니다. 올라오질 않아요. 하시면서 좀 변화는 있으시던가요?
네, 좀 더 부드러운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네, 부드러워져요. 엑셀이 상당히 부드러워집니다.
음. 제가 좀 더 타보면.
그럼요.
<laughs>
얘도 계속 학습을 해야 되니까 시간은 좀 걸려요.
음. 뭐지? 크루즈 써보니까 알겠네요.
아, 크루즈 또 사용하셨어요?
네, 크루즈 써보니까 알겠어요.
어, 네.
힘이 있는지.
네, 차이가 나죠, 더.
네, 크루즈 써도 제가 이제 그 뭐지, 평길이어도 잘 안 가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좀 반응이 느릴 거예요.
네.
자, 여기 오른쪽입니다.
네.
예, 여기입니다.
네, 여기요?
예, 아, 덮으시다니까.
어,
<laughs> 예, 산적으로 세우세요. 특히 턱이 높아가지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